자, 오늘 아침 7시 반에 AMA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됐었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재미난 내용들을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같이 보겠습니다. 좀 빠르게 넘기면서 같이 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어, 갑시다. Hi! Welcome to our Q4 a n y t h i n g I'm Monica Long, Head of Marketing at 자, 간단히 소개를 드리면 왼쪽은 예, 네, 모니카롱이라고 지금 보시면 마케팅 헤드입니다. 뭐 SVP라고도 불리는데 헤드라고 소개를 하네요. 그죠? 헤드라고 소개하고 그리 오른쪽은 어, 오늘따라 좀 약간 후광이 보이네요. 약간 조명빨인가? 되게 밝은 표정에 얼굴도 환한데 리프 CEO, 우리가 흔히 빵현이라고 부르는 CEO가 출연했죠. 음. 자, 가겠습니다. 자, 초반에 서두를 여는데 이제 뭐세 가지 마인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면은... 잠깐 볼게요. 세개 얘기할 게 있다고 했죠, uh, 첫 번째. <웃음> <빅피처를> <웃음> <얘기하는>. <웃음> 아, 네. 그 되게 터프한 2018년이었고 이제 이 비율을 크립토 윈터라고 표현을 하죠. 빙하기 뭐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그만큼 힘들었다는 거죠. 왜냐면 하 2017년에 너무 대상승장을 연출했었기 때문에 그 이후에 하락이죠.

그 전환에 대해서 정말 좋은 생각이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 그걸 얘기합니다. 굉장히 길게 했는데 유학해서 얘기하면 올해는 그 이전에도 그런 표현을 많이 했어요. 그 지금 보시는 브래드 갈링하우스나 코리 존슨 그 마케팅 전략 담당인 수석인 코리 존슨도 그 표현을 많이 했는데 뭐냐면 2018년은 리플의 해다. 대박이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식으로 표현하면 2018년 진짜 우리 오늘 올해 동안 진짜 어마어마했다. 어느 해와 비교해도 진짜 오랜만한 해가 없었다. 2018년만한 해가 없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그 이후로 지금 얘기하는 게 그런 것들이죠. 보인들 인플루이. 그러니까 직원 수도 거의 300명이 늘었고, 두 번째는 커스터머. 이따가 또 얘기를 하지만 은그 고객들도 많이 늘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얘기한 건 볼륨을 얘기하죠. 볼륨. 상당히 중요한 팩터라고 항상 강조하잖아요. 그 볼륨에 있어서도 많은 상승. 작년에 비해 많이 올라갔다. 그걸 얘기하면서 올해 2018년은 히어리이라고 on the state o 2018년좀 굉장한 해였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So, l e t s s t a r t w o t h t I t h e first one s that e first one h e i one is that h e o n that t e i r s one is t e first one is that t h i r s one i a t e d i r t one is that the f r s t is t a t e f i r t one is a t e t one i h a t e first is t h i one is t a t e i r t is h t the i r n e is t a t t e r one is h t t o a t t e r t one is t h a i r o is t h r one is that the first one is uh, that well, the first right one is that the first one is that the first one is t h a 되게 솔직해요. 저는 되게 아침에 들으면서도 응? 했는데 솔직하게 자기 예측이 틀렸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내용 한번 볼게요. You know, I think we at Ripple, and certainly I specifically, were relatively early in predicting the demise of the ICO. Mm -hmm. I think I ICO, I ICO 얘기하죠. ICO 관련해서는 브래드 갈링하서 uh, 맨날 I 얘기하는 게 있어요. 투하우드. 사기라고. and in general, i think even some of the better actors maybe were circumventing uh, securities laws, and they, i think we've seen that change dramatically. and so i think that prediction was right. Uh, i think, you know, frankly, a prediction that team ripple has made over the years and continues, i think, to be true is just the importance of regulatory engagement. Mm -hmm. and that was certainly something we saw in 2018, and i think that continues to be the case and something that has uh, been fruitful for team ripple. one prediction i made that i think i got wrong, mm -hmm. i really, 에, 규제와 같이 규제 관련해서 이제 협력을 하면서 뭐 이렇게 잘 이뤄나왔다 뭐 유즈케이스도 만들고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그거는 이제 뭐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잘이루어졌다 이런 맥락으로 얘기하는데 이제부터 자기가 틀려, 틀린 부분에 대해 얘기를 해요 2 0 1 8지요 지금 얘기를 하죠 뭘뭐 얘기하냐면 자기가 이제 예측에 틀린 걸뭘 얘기하냐면 2018년에 어, 이 디지털 에셋관련된이 시장에 참여하는 참여자들이 하는참여 많이 늘어날거라생각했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아, 거에 대해서 얘기해요. 를 아, 그리고, 어, 그참여자들 중에 지금 직접 언 언급하는 건겁니다 기간 투자자. 예. I think we haven't really s e e 조금 있기는 하다. 근데 그 비율을 정말 조금이니까 이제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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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mall이라고 하잖아요. And uh, I think that's largely because the industry hasn't quite matured to the point where 음. they they can participate. Uh, so I'm going to push that prediction off to 2019. Uh, <laughs> 2 0 1 9년으로 아, 넘기겠대요. Uh, 내년에 기대한다. 이 올해 2018년에 기관 투자자들을 포함해서 많은 참여자들이 이 디지털 애셋 마켓에 참여할 걸로 예상했지만 실제로 우리 그거 보지 못했고 본 것마저도 너무너무 작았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그거예요. 이거 관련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3분기 이제 시장 보고서 나왔었잖아요. 리프상. 그때 이제 월가에서 많이 샀다고 얘기를 했죠. 뉴욕에 있는 월가에서 네. 굉장히 많이 샀지만 그거 역시도 이제 냉정하게 봤을 때는 매일매일 매일 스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들 기대보다 못 미쳤다는 거죠 2018년 동안 그런 기관 투자자들 또는 그밖에 참여자들이 이 디지털 에셋 마에 참여를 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올해는 기대에 못 미쳤지만 은 내년에는 기대볼 만하다고 루프워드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내년에 이제 그걸 볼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런 약간 기대감과 희망적인 얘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그 ETF 그 얘기하고 있죠 Any prediction you want to make around when that may happen? You know, I'm going to probably dodge this question a little bit, uh, only because I think it's a hard one. I think the SEC in the United <laughs> States is a really hard <laughs> job. And what they've said so far uh, seems up to with hinge job. upon the risk of manipulation mm -hmm. of a Bitcoin ETF. Uh. Uh, frankly, I don't think 2018 helped that. Uh, in 2018, we saw more concentration of mining power amongst fewer miners in the Bitcoin ecosystem. 만이플레이션이 so, 네. uh, 조작 말하는 거거든요 네. 그런 거에 대해서 리스크가 늘어났기 때문에 뭐뭐 이런 것들에 비트코인 ETF나 이런 ETFs, 거에 영향을 미쳤다는 거죠 but uh, i s e c a u s e i think it's a hard topic and I don't really have 그러니까 a 민감한 상이고 어려운 상황이다. 이런 the, uh, 얘기를 하고 있어요. Okay. Well, what, what 그래서 what? 아까 초반에 얘기한 대로 닷지 회피를 얘기하는 건데 이거에 대해서는 프리딕션을 하지 않겠다. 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방금 이제 들으신 대로 굉장히 어려운 주제고 이제 민감한 상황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비트코인 ETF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예측을 안 하겠다 거죠 자체가 어려우니까 그러니까 나 그냥 패스 하겠어 이렇게 선언한 거죠 한마디로 요약하면. 자 2019년에, well, 2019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거냐 얘기를 한 건데. 투명성. We have to hold ourselves to higher standards. There's a lot of stuff in the industry still that I think is clandestine and almost, because of the origins of crypto, there's people mm -hmm. who operate, you know, without transparency, without clarity. I don't think that's good mm -hmm. for the industry. I don't think it's good for the desire for institutional investors to come into the industry. Mm -hmm. So one of my predictions is we'll continue to see increasing transparency uh, of, you know, in, in lots of different projects. I also predicted that I think by the end of 2019 you'll see uh, banks, traditionally defined kind of banks actually hold digital assets 얘기했죠 또 싱가포르 핀테크에서도 얘기했던 거 여기서 한번더 했습니다 어, 그때도 이렇게 얘기했죠 1년 내로 은행들이 이제 직접 디지털 에셋을 보유하게 될 거라고 얘기했는데 AMA 때도 다시 얘기했어요 2019년 예측 관련된 거 질문했는데 두 가지를 얘기했죠 하나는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음, 무슨 내용이지? 갑자기 기억 안 난다. 중요한 내용이 아니어서 기억이 안 나는데, 그냥 두 번째부터 얘기하죠. 방금 얘기한 거. 뭐 얘기했냐면은, 이제 전통적으로 은행이라고 표현하는 이 은행들이, 그러니까 왜 이런 표현을 하냐면요. 아마 블록체인 도입한 몰타가 최근에 기사가 하나 나왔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아시는 그 몰타에서 블록체인 기반의 은행이 설립이 됐습니다. 뭐 그걸 허가했나? 설립됐다고 했나? 뭐그둘 중에 하나 기사가 났었거든요. 제가 지나가면서 한번 봤는데, 그러니까 이런 신기술 바탕으로 한 기존의 전통적인 은행이 아닌 약간 신개념의 은행들이 탄생을 할 가능성이 많아요. 이미 하나의 케이스가 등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런 걸 분류하기 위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딱 잘라 야기죠 우리가 흔히 은행이라고 부르는 지금 뭐 시중에 나가면 시중은행이라고 국민은행, 하나은행 이런 은행들, 뱅크오브아메리카, 뭐 보아라고 우리가 뭐 요즘 부르겠죠. <laughs> 그러니까 그런 은행들이 이제 직접 디지털 에셋을 보유하게 될 거다 계획을 그 하고 있습니다. 2019년 말까지. Uh, I think that that's only a matter of time and I think you know banks are profit motivated entities 음. and to the extent they see an opportunity to grow their business I think you're going to see banks l e a in on that. 그러니까 그 근거로 이 사람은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어차피 프로핏 그러니까 이득을 기업이랑 똑같죠. 은행도 이득을 위해 움직이는데 그만한 모티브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디지터스 시장에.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할 거라는 거죠. 데터스에 관련해서 직접 보유하고. u o u 얘기 나오네. 요 uh, what well, you know, mm. 음, 얘기하죠. 여기에서 좀 그, 레귤러터리 관련된 각 나라의 상황이 전달이 돼요. 아무래도 우리가 알수 있는 거는 기사를 통해서 알수 밖에 없거든요. 대개는 다, 우리는 일반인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아니고 기사를 통해서 알수 밖에 없잖아요. 소식들을. 근데 아무래도 이리프사에 CEO인 사람은 더 각국의 레귤러터리, 그 법적인 규제상을 더 명확하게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업계에서 일하고 있으니까. 마침 잘된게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지금 보시면 유나이티드 스테이트, 바로 미국 상황을 얘기하는데 u n c e r t a i n t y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아직 불확실하다고. 그러니까 미국은 불확실성이 증가한 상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 그런지 이제 보죠. But increased regulatory clarity in other markets around the world, you know. 그러면서 미국 같은 경우는 약간 레귤러 u 리 법적인 규제 관련해서는 오히려 불확실성이 늘어났는데 반면에 다른 시장은 그렇지 않다. 클레어티라고 얘기하잖아요 확실해졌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어느 어느 국가인지 아부다비 아부다비 얘기했고요 네. 아부다비 어디인지 아시죠? 중동 UK 얘기했습니다 여기 이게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들 어, 그 UK 아까도 얘기했지만 영국이 지금 클레어티 그러니까 규제가 완비 그러니까 클리어해진 국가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되게 여러분들 의외시지 않으세요? 어떤 기사를 봐도 영국이 지금 디지털에셋 관련해서 또는 크립토커런시 관련해서 이게 명확하게 클리어하게 정리가 된 국가 중에 하나다를 리플이 최근에 관련해서, 레귤러터리 관련해서 아부다비나 태국, 타일랜드라던가 일본 같은 걸 예를 들면서 얘기를 했지만은 그리고 최근에 리프 CEO의 브래드 갈링 하우스가 직접 싱가포르 핀테크 때도 싱가포르도 포함이 된다고 얘기를 했지만 UK는 어디서도 저는 못 봤어요 근데 리프 CEO의 말에 의하면 영국이 클리어하게 된 상태라고 합니다 저는 되게 의외였어요 계속 보죠 싱가포르 또 얘기하죠 그리고 타일랜드도 얘기했고 음. Said, 그 얘기를 합니다. 지금 얘기하는 거 뭐냐면 미국이 오히려 음. 이제 방금 예를든 확실한 그 국가들에 비해 불확실한데 어, 예를 들면 뭐그 얘기하죠. 올해 5월인가 6월쯤에 그 SEC 직원 중에 한 명이 그 얘기를 했죠. 뭐 비트코인은 시큐리티가 아니라 이더리움도 시큐리티가 아닌 것 같다. 얘기를 했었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이 탑 2죠. 네. Some... 네, 마치 이제 다른 것들은 배액터 In certain here in the united states. and yeah. having been here in silicon valley in the earliest days of the internet, the clarity and constructive engagement from the u.s. government is one of the reasons why you saw a lot of development and investment in the earliest days of the internet. i think if we want to see that in the blockchain ecosystem, we're going to need to get more clarity from the sec. i think they have said they intend to you know, uh, make more statements about that in the new year, which we're looking forward to. 자 그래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요 지금 SEC에 대해 좀 바라는 바 본인 생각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비유를 하고 있어요 블록체인 이코시스템 이, 이 관련해서 인터넷이 초창기 때 이제 미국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그러니까 함께 그렇게 지원을 받아서 협력해 갖고 이렇게 만들어 가진 것처럼 이 블록체인 신기술 이쪽도 이제 그런 식으로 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에 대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한 대로 미국이 어, 브래드 갈링 하우스 입장에서 볼 때는 굉장히 불확실성이 오히려 증가한 시장인 것 같다 레귤러토리 그 부분에 있어서요. 그러니까 SEC가 이런 걸 명확하게 정리해서 마치 인터넷이 어, 그 US 정부, 거버먼트, 정부와 함께 이렇게 발전해 나간 것처럼 그 그림을 보고 싶다는 얘기죠 그리고 아까 예를 들었지만 근거를 댔지만은 마찬가지로 블록체인도 초창기 인터넷처럼 많은 디벨로먼트 그러니까 이 시장을 활용해서 뭔가 새로운 기술들을 끌어내려는 그런 개발자, 그런 개발 프로젝트들이 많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찬가지 인터넷처럼 그렇게 인터넷 오브 밸류잖아. 또 지향하는 슬로건이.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제 대대지 않을까? 그러게 바란다. 그렇게 생각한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바로 질문하죠. 시큐리티 관련된이죠. Uh, 예, 시큐리티 아니라고 아, 얘기합니다. Base layer reasons for that. One of the most important, I think, is if if Ripple the company shut down, XRP trades on over 100 exchanges around the world, and XRP would continue to trade. 자, 그래서 XRP는 또 얘기해요. c l e a l y 그러니까 확실하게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그 근거 중에 어, 빵형이 제일 중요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로 생각하는 게 바로 그거예요. 리프사가 당장 셧다운 망하더라도 XRP는 계속해서 오늘날에 100개 이상의 거래소에 상장돼 있는 XRP는 거래가 계속 될 것이다. 그러니까 서로 무관하다는 거죠. 독립적인 존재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Yeah, Ripple is one important participant in the XRP ecosystem, but there are a whole bunch of participants. You know, we highlighted a few earlier in this conversation, but you know, there's companies like Omni doing interesting things. 그리고 참여자들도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o uh, use I think case we've 관련된 것들 And frankly, it grew despite the fact that there was that uncertainty out there. So, uh, 자, 있고, I think it's very clear. That uh, I appreciate that the SEC's got a, a tough job, and there's you know different dynamics in this space, but uh, we're going to continue to work with regulators around the world and make sure that they understand. w h r i p p l e XRP is as a independent open source digital asset a n r e p p l e 그래서 그리프사는 계속해서 이제 레귤러토리 그런 규제 그리고 이제 레귤러토리 자체를 이제 결정하고 그거를 컨트롤 하는 게 정부 당국이죠. 금융 당국이나 해당 국가 큰 차원에서 보면 국가인데 그런 것들과 협력해 갖고 나아갈 거고 뭐, 이런 것들 계속해서 진행을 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예전에도 많이 얘기했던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죠. 네.